안녕하세요. 서울주교좌성당 뿌리신자 사목을 담당하고 있는 박종훈 요셉 신부입니다. 용서와 화해의 시간이란 제목으로 사순절 다섯 번째 특강을 시작합니다. 사순절을 어떻게 보내고 계신지요? 사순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배우고 극기와 절제를 통해 그 사랑을 실천하는 절기입니다. 또 아무리 용서받을 수 없는 잘못을 했다 하더라도 회개를 통해 주님의 사랑과 은총을 체험하는 시기입니다. 오늘 우리는 얼마나 용서하고 얼마나 화해하며 살고 있는지요? 얼마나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고 있는지요? 혹시나 용서하지 못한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지요? 하느님이 약속하신 죄사함의 은총, 우리는 그 죄사함의 은총조차도 온전히 누리지 못한 채 살고 있습니다. 내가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한때는 나와 절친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잘 알지도 못한 사람이 내게 상처를 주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용서는 두 사람을 살립니다. 상처를 주는 사람과 상처를 받는 사람. 그런데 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은 죄를 짓지 않는 일과 용서하며 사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남을 용서하는 것은 더욱 어렵습니다. 성경 안에는 화해와 용서의 이야기가 많습니다. 우리가 죄를 짓고 하느님과 원수가 되었을 때, 자연과 원수가 되었을 때, 인간과 인간이 서로 원수가 되었을 때 하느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십자가를 통해서 화해하도록 만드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교 신앙은 미워하고 싸우고 복수하는 신앙이 아닙니다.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용서하고 화해하는 신앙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탕자의 비유 이야기 잘 알고 계시죠? 아버지로부터 재산을 물려받은 둘째 아들, 얼마 못 가서 모든 재산을 다 탕진하고 빈털터리가 됩니다. 그때 둘째 아들은 생각합니다. 내게는 아버지가 있었지. 아버지께로 돌아가자. 돌아온 둘째 아들을 얼싸안고 기뻐하며 아버지는 소리칩니다. 죽었던 내 아들이 다시 살아왔다. 잃었던 내 아들을 다시 찾았다. 아버지의 용서는 더 이상 둘째 아들의 죄를 문제 삼지 않습니다. 과거를 묻지 않습니다. 아들의 약점과 허물과 상처를 건드리지 않습니다. 하느님은 오늘도 둘째 아들과 같은 우리를 끌어안으시면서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딸아, 잘 돌아왔다. 괜찮다. 내가 살아서 돌아온 것만으로 나는 행복하다. 이제 다시 새롭게 시작해보자. 이처럼 용서가 있는 곳에는 화해가 이루어집니다. 용서가 가득한 곳, 그것은 아름다운 세상이고 거기에는 기쁨이 넘칩니다. 위대한 천문학자였고 과학자였던 코페르니쿠스, 그의 묘비명에는 이런 글이 써있다고 하죠.
나는 바울로가 가진 특권을 구하지 않는다. 나는 베드로에게 주신 능력을 구하지 않는다. 다만 나는 십자가에서 오른편 강도에게 주신 용서를 원한다. 우리 성공회에는 고해성사 예식이 있습니다. 고해성사 예식서를 보면 고해자가 요청하죠. 주님 앞에 나와 모든 죄를 청하오니 용서와 축복을 내려주십시오. 그리고 고해자가 통회의 기도를 마친 다음에 사제는 선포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진실로 죄를 뉘우치는 사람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죄를 용서하는 권한을 거룩한 교회에 주셨으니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그대의 모든 죄를 용서합니다. 고해성사는 내 죄를 고백하고 뉘우치는 마음으로 하느님의 자비와 용서를 구하는 은총의 성사이며 화해의 성사입니다. 우리는 하느님께 셀 수도 없이 많은 죄를 짓고 용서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나는 누군가를 용서하지도 않으면서 내 마음속에는 미움과 분노로 가득 차 있으면서 나만 용서받기를 원하죠. 이제는 우리의 기도 내용이 달라져야 합니다. 이렇게 한번 기도해 보십시오. 주님, 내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나도 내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제 형제가 저에게 잘못을 저지르면 몇 번이나 용서해 주어야 합니까? 일곱 번이면 되겠습니까? 당시의 랍비는 세 번까지 용서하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일곱 번씩이나 용서하겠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대답합니다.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용서해라. 예수님은 무한대의 용서, 끝없는 용서를 말씀하죠. 거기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내가 먼저 용서해야 나도 용서를 받는다는 겁니다. 복된 인생의 비결이 회개와 용서이기 때문에 주님의 기도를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종종 교우들이 제게 묻습니다. 신부님은 사목하시면서 어떤 점이 가장 힘드신가요? 그때마다 저는 대답합니다. 용서하는 것입니다. 저는 용서가 힘들 때마다 생각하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용서하되 먼저 용서해라. 용서하되 끝까지 용서해라. 용서하되 진심으로 용서해라. 이 메시지를 떠올리면서 묵상을 하곤 합니다. 살다 보면 그 사람은 절대로 용서 못해. 정말로 용서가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도 그러지 않나요? 내가 이번만큼은 참는다. 내가 교회 다니니까 참는다. 오늘이 주일인 것을 다행으로 알아라. 정말 이게 용서일까? 이것은 복수를 준비하는 상태입니다. 언제든지 상황이 달라지면 복수하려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으로부터의 진실한 용서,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참된 용서는 인간의 힘만 가지고는 불가능합니다.
우리에게는 그런 능력도 없습니다. 하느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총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종교 지도자들, 자신의 권력 유지를 위해서 거짓 재판을 했던 빌라도, 채찍질하는 로마 군인들, 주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베드로, 침을 뱉고 조롱하는 군중들, 그 속에서 어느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기도를 드립니다. 아버지, 저 사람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그들은 자기가 하는 일을 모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아무런 죄도 없는데 조롱을 받고 육체적인 고통을 당했습니다. 가시 면류관을 쓰셨고 채찍이 맞으셨습니다. 십자가를 짊어지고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갑니다. 끝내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무엇 때문에 예수님께서 죽으셔야 했을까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죄와 허물을 용서하시기 위해서 당신 스스로 속죄제물이 된 겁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기도합니다. 아버지, 저 사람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어느 신학자는 말합니다. 만일 저 사람들을 용서해 달라는 예수님의 이 기도가 없었다면 예수님은 메시아도 그리스도도 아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저 사람들 속에 누가 있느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있습니다. 나는 아직도 회개하지 못했는데 예수님은 이미 우리들을 용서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는 죄사함의 은총을 받았고 하느님과 화해하게 되었습니다. 용서와 화해가 필요한 세상, 용서와 화해가 필요한 우리들입니다. 서로 용서하고 화해하며 부활의 생명을 향해서 나가는 사순절이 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강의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